오른쪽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여기는 건강한 시민, 따뜻한 안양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여기는 시민과 함께 도약하는 광명시입니다. 약 2km 전방에서 왼쪽 직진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왼쪽 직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왼쪽 직진입니다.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. 여기는 미래를 키워가는 생명도시 시흥시입니다. 약 2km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전방에 하이패스 차선이 있습니다. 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십시오. 약 1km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전방에 하이패스 차선이 있습니다. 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십시오. 여기는 시민이 행복한 복지 안산시입니다.